나옵니다, 나옵니다. 어, 뭐야, 안 나와. 어?
없는데?
쏘리, 쏘리. 이렇게 삼십 초 잡아먹고.
음.
<laughs> 어, 나왔다, 나왔다. 이제 됐다. 햄버거.
두 명 다 갔지? 개, 개, 개. 중앙 개. 중앙 개.
음.
중앙 개 개피.
아, 가지마 출발.
딸핀데, 아.
어?
내 앞에 이건 뭐지?
온다. 온다, 온다.
아, 개프리들이다, 진짜. 거의 다 몰려있어가지고. 걔 몸통
빼었다.
햄버거 머리 까주고.
없다, 몸통. 몸통, 몸통.
나이스.
어우, 나이스 위치.
나이스 햄버거 컷.
음.
미치겠네.
추가젠 한 번 더 있고.
개, 지나가는 개, 지나가는 개.
얘는 갑바가 없는 것 같은데? 데미지가 그대로 들어가는데요?
제가 아까 신나게 때려놨죠?
음.
아니다, 아니다. 얘 아니다. 얘, 말- 얘 말고 딴 게.
여기 추가젠 있어요. 조심.
걔 개피인데.
짭짭.
터트리고. 음.
온다.
왼쪽에. 왼쪽 제. 드론?
뭐야, 뭐야, 뭐야. 오!
오른쪽에, 오른쪽에 베테랑 하나.
원래 몇 개야?
제가 할게요.
하나면 돼. 바로 그거 바꿀, 음.
왼쪽으로 베테랑 하나 있어야지.
씨씨맨 바꿀 준비해 주시고. 음. 됐다. 어, 씨씨맨 바꿔주시고. 준비되시면 바로 왼쪽으로 올라갈게요.
씨씨, 포말, 씨씨, 오케이.
네, 고고.
보고.
네, 초반에 그거 걸어줄게요.
뭐야, 여기 있어, 여기서 오네?
어, 여기 어? 왼쪽으로, 왼쪽으로 나왔네.
왼쪽 나오네? 이것도 다른, 다르네, 나오는 순서가.
이것도 랜덤이야? 아니.
<laughs>
걔 죽여. 오케이. 따, 따, 따.
다시, 다시.
이제 오른쪽에 또 나오나 봐요?
확인, 확인.
아, 오른쪽에, 오른쪽에 둘 돌았어요.
아, 오른쪽 진짜.
겁나 웃기네. 아, 이게 항상 왼쪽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네요. 어, 오른쪽에 나오는 거 처음 봤는데? 아, 왼쪽에서 나오는 거 처음 봤는데? 이제 하나 남은 것 같아요.
안 돼, 붙지마, 붙지마. 안 때려, 안 때려줘.
바로 문 열어요. 타임 어택 하면은, 어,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이거, 참고로 leaderboard 있습니다.
<laughs>
근데 하지만 리서치 안 돼.
어, 전설 리셋했어요.
진짜 안 됐을 것 같아.
어, 됐어요? 오케이.
네네네.
나이스.
음, 저 유튜브 채널에 박제됩니다. <laughs>
<laughs> 여기 박제 많이 되는 사람 있잖아요.
음,
아, 아파.
여기 멤버들은 싹 다 박제됐지.
그렇죠.
아, 캐피다. 오케이.
어, 이번에 빨랐다.
음, 바로 아까처럼 고격탈의 씨씨.
디벨션
확인. 이엠피 어떻게 루크님 쓰시나요? 아니면 제가 오케이.
제가 이렇게 있을 거예요.
차라리 돌돌이를 쓰는 게 딜, 딜량으로 더 좋을 것 같아서.
아, 풀 빨리.
음, 바로 플럼님이 바로 깨주시고 올라갈게요, 위로. 따라 들어왔죠, 얘네들이. 따라 들어오는 애들 내가 잘라야겠다.
아직 몇 명 안 들어왔습니다. 이 팀.
지금 가고 있어요. 중간에 들어가서 실명으로 바꿔요.
달꿈. 일단 문 열어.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다 걸렸다.
음, 안 따라오네, 이번에는.
하나 올라와요, 왼쪽으로.
음.
오른쪽이네.
베테랑이다.
아, 오른쪽. 죄송해요.
베테랑은 뭐 알아 처리해주시고.
왼쪽으로 헷갈리네, 이거.
<laughs>
저 미니탱 깨는 중.
리젠.
오, 저 인피 데미지 장난 아니네.
여기 설치한다, 왼쪽에.
이 깔고.
<clears throat>
자, 설치하네, 개피. 자,
스케쿨?
뭐, 민태가 아직 안 죽었어? 아직 안 죽었구나. 민태가 죽었으면 좋겠는데. 짤.
다 아래 있다.
야, 애들 다 개피. 이거 다 개피. 아, 이거 안 때려줘. 각이 아니야. 줄 깐다. 까는 죽여야겠다. 까는 짤.
오케이. <clears throat>
아, 리제.
어, 리젠 생각보다 많이 됐네.
저, 제, 인피골린 쏩니다.
근데 누가 밑으로 내려가는데 방금? 한 명?
아, 루크님이라고.
<laughs> 조심 조심.
나 왜 내려왔어?
다시 올라오세요 빨리 여기.
자, 오,
지금
이게 마지막 마지막 리젠. 아 죽어.
올라왔고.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오케이, 끝.
고, 오.
난 다 안 먹어도 되겠다.
저 시그니처 좀 먹고.
응?
오케이, 시그니처 다 먹었다.
얘 출혈이니까 조심.
추가된, 추가된.
얘 왼쪽에 가만히 붙어있을 테니까 제가 엄폐라고 생각하세요. <laughs>
<laughs>
잠깐만요. 앞으로 진화할게요.
엄폐물 가만히 있어.
아, 진화할게요. 얘 좀 잡아주세요. <laughs>
개피.
아, 저 미친.
누가 떼나?
내 파이어트라!
오!
다, 다 멈췄고.
개피.
진화할게요.
아, 쟤 안 죽어.
<laughs>
데미지 안 들어가네.
그러니까 왜 데미지 안 들어가? 추격 저렇게 맞는데?
아니, 비비지 마. 아, 비비지 말라.
아, 데, 데미지 안 들어감.
뒤에 있네. 뒤에 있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딸피. 나이스.
음, 바로 아까 맨치로. <laughs> 고고고고.
간다, 간다. 고고고.
제가 먼저 올라갈게요.
뛰어, 뛰어, 뛰어.
저 왼쪽 안 걸리는데?
실패함.
오, 쟤 뭐야, 눈 감고 올라. <laughs> 눈 감고 올라.
이런 걸로 오네. 클라이밍의 대, 대가.
눈, 손, 손 가리고 놀러 오네. 아이고, 위치가 햄버거 좀 애매한데? 아, 머리 좀 줘.
나이스. 아, 저 뒤에
응? 뭐, 뭐 있어요?
힐 깔렸는데? 터졌나? 오케이.
제가 이엠피 계속 쓸게요.
아, 안 돼. 굴리지 마, 굴리지 마. 길 안 나와. 오케이. 가. 나이스. 색 딸피.
아, 터진, 터진, 터진다.
백, 백, 백.
Serious trauma detected. Agent out of action.
오, 나와.
Agent down.
내가 아마 강화 줄게.
눈 날린다, 조심.
물데 없어.
어? 선생님?
어? 아, 나 사이프 그건 줄 알았어.
안 돼, 드러날라.
엄마 드론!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
어림도 없지.
아이고.
Agent killed.
어,
하지만 어림도 없는 건 우리였.
혹시 살려줘요.
이게 가능하신 분.
제가 살릴게요.
쟤 눈뽕 안 걸렸어.
거긴가? 이거 안 걸려.
술탄?
아, 두 개나 깔렸네?
한번 감자. 어? 이엠피 뭐야? 이렇게 된다고?
응, 이엠피 사라져요.
개, 개좋은데?
아예.
아, 자, 한명 내려왔어요.
아, 걔 일로 와.
아, 저 개꿀이다.
야!
아, 드론.
Vital signs critical.
저, 저기 있네. 아, 나 시근처만 있으면 잡을 텐데. 아, 저 밑에 있는 거 어떻게 잡냐.
하나?
끝?
밑에 있는 거 어떻게 잡냐?
하나 남았어요, 밑에.
각이 안 나오는데.
어서, 어디 어디서?
석궁 뭐야?
죽였어, 죽였어. 오케이.
오케이, 고.
아, 여기 아니지. <laughs> 여기 제가 왼쪽을, 제가 왼쪽을 막을게요.
전,
대본에서 오른쪽 가, 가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저도 오른쪽.
보고.
아, 포격맨?
왜요?
햄버거 등 깼어요.
햄버거 깨는 중. 어, 저거 뭐 하나 올라오네. 뭐야? 아, 죽었구나.
죽였어요.
인피네, 어.
햄버거 머리, 오케이.
나이스.
햄버거 깼고.
한번 깎고.
자, 왼쪽에 종이는 제가 잡을게요. 잘 부르네.
동피랑 맛있다.
가까워지면, 가까워지면, 가까워지면.
스킬 풀 중. 돌아고.
개 잡았어요. 그건.
아,
올라가면 내가 잡, 견줘.
내가 한번 감아줄게.
가만.
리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올라간 거 내가 잡고. 아니, 이엠피 걸렸잖아요, 아저씨. 왜?
와, 입에 걸렸는데도 때리는 거 봐.
<laughs> 쌉싸기네, 진짜.
저 새끼는 상수를 몇 번 올린 거야.
아!
아! 일로 와.
이게 안 죽어? 이렇게. 난이도 상관없이 드랍 맞습니다.
자.
재료 안 나오는 버그가 있는 것 같던데.
아, 스토리는 안 나옵니다. 네. 네메시스 말하는 거죠?
음. 음.
네.
첫
스토리는 네메시스 제로 안 나옵니다.
타이드 베이스는 재료 드셨죠? 알겠...
안드레, 아, 아, 안드레스티아? 뭐, 뭐였지? <laughs> 어허.
아드라스티아 에스아르?
요거 한 번에 쫙 깔끔하게 되면은 얼마나 걸리시, 걸렸으려나?
지금 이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이 길이 아니야.
진짜 얼마 안 걸려.
아, 저 화기로 바꿀게요.
음.
시그니처가 없네.
일단 기다렸다가 지금 걸고 움직이는 거로.
보고.
오케이, 오케이.
음. 베테랑이면 그냥 죽이면 돼요. 햄버거다. 오른쪽에.
살짝 옆에 가갖고 걸어도 되니까.
둘 다, 둘 다 햄버거다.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에서 하면 있어. 지나갈 때 말벌 걸립니다.
어, 둘 다 햄버거.
저거 깨고 갈까, 등? 등 파겠다, 오케이.
확인하고. 등파괴, 등파괴 완료.
어, 둘 다 나이스.
아, 보스가 여기가 항상 고정이구나.
조심.
빨리 오세요.
아, 치지마! 살았어.
깨면 살려야 돼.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
어, 됐다.
일단 깨는 중, 일단 깨는 중.
와, 나이스. 일단 눈뽕 좀 더 걸어놔야겠다. 나이스 눈뽕.
오케이.
왼쪽 햄버거 머리 때리는 중.
불 한번 걸고.
응?
오, 왜 맞았니?
An agent needs assistance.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댕댕이?
저 뭐야, 저거? 오른쪽 햄버거.
일단 여기 힐 다 파괴. 죽이면 돼, 그냥.
나이스. 댕댕이 조심하시고요.
일단 상태 하나 깨놨고.
제 뒤로 하나 돌았나봐요. 뒤로 하나 왔어요.
확인, 확인.
베테랑, 베테랑, 베테랑.
상태 깼다, 앞에.
얘 앞에 올라오네, 올라오네, 올라오네.
네, 이렇게 상태 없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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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오케이, 까고.
내려와, 내려와봐.
오케이.
내려오세요, 선생님.
왼쪽으로도 베테랑. 오케이, 나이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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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깨, 머리 깨. 백,
머리 깼어요.
개피.
오케이. 뒤에 강아지, 저격 강아지.
컷.
누워있는 애.
아, 뒤로 안 돌았다. 내려왔다.
와, 너무 아프다.
아프는 거, 씨.
아, 저, 저 추가 피통 진짜. 오케이, 저격 강아지 완료.
성하자.
보스, 보스 때리고 있는 중.
시간으로.
왼쪽으로 저희 하나. 베테랑.
아, 확인. 실 깔아놔, 이거.
어, 야.
Agent down.
아.
제가 살릴게요.
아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예. 하이브, 하이브. 나이스. 감사합니다.
Serious trauma detected.
쟤, 힐 너무 많이 맞는다. 걔 필요 없어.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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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보스.
보드, 보드만 줘. 아, 태워 꺼내야겠다, 씨.
Agent down.
아.
뒤로 하나 왔고.
빨리 죽어라 좀, 보스야.
컷.
<laughs> 아, 진짜? 오케이, 보스 잡았어.
어, 내 밑에 나왔다. 뭐지?
An agent needs assistance.
와.
매닝은 랜덤?
이 살린다.
살린다.
아씨, 잠깐만.
일단 그 기계로 일단 깨죠. 빨리네. 그게 어딨어.
기계를 확인, 기계를 확인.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
오른쪽으로 댕댕이 밀고 있어요.
걔 기계로 그거 없다. 방패 없다, 방패.
아,
Agent out of action.
너무 잘 맞춘다 진짜 애들.
앞에.
컷.
얘 개 많은데, 개 많은데, 개 많은데? 나 힐, 나 힐, 힐 없어.
저도 힐 키트 없어요.
잠시만요. 내가 힐, 아니,
그냥 죽었어요.
힐 깎여, 그냥.
자폭 한 번만 갑니다.
<laughs>
자, 감아줄게요. 기다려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왼쪽에 베테랑.
왼쪽에.
아, 추가 젠 됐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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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지마. 여기 강아지.
어,
Serious trauma detected.
강아지 멈췄고, 햄버거, 왼쪽에. 왼쪽에서 중앙으로 온다.
개 잡아야 돼. 나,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Agent down.
씨발.
뭐야 이거 방패.
왼쪽에서 와요, 지금.
방패. 투명벽 이거.
얘 죽여, 얘 죽여, 얘 죽여.
투명벽 언제 고치냐. 죽였어.
나이스 컷.
Vital signs critical. Agent incapacitated.
아, 아주 그냥 틈만 보이면 그냥 죽여.
그럼 바로 살려.
틈만 보이면 죽여.
네, 살리고 있어요.
아, 저 위치 너무. 저, 어, 됐다, 됐다.
아, 좀만 때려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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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죽여. 햄버거 좀 깎고.
가만.
어우, 방패 밀렸다.
<laughs> 난 좀 밀었어요.
머리 까졌고.
됐고.
오케이, 나이스.
저기 저격수 하나.
그렇잖아.
저거 어디?
뛰어서 죽입시다 빨리.
아, 신화.
저 멀리.
신화 둘. 아니다. 그거.
여기까지.
너무 멀리 있는 거 아니니?
저, 겁나 잘 치네.
오, 뭐야 뭐야.
둘 나와.
두 마리야? 아, 아, 이거
아, 아니다, 아니다. 드론이.
끝났다.
나가. 이십일 분?
이십일 분.
이십일 분? 어, <laughs> 빠르게 해야 되는데.
이십일 분.
엄청 빨리.
조금 아쉽네.
아쉽네. 이십 분 안으로 깨야 되는데.
이십 분 컷 하고 싶죠. <laughs>